네, 감정에 대한 슬픔, 그리고 감정에 대한 고통 있잖아요. 사실 어떤 거든지 간에 감정은 절대 이론상이든 뭐든 영원할 수가 없어요. 물론 어떤 뭐 감정뿐만 아니라 유형의 것이든 무형의 것이든 영원할 수 있는 건 없겠죠. 근데 그 영원할 수 없는 감정, 실연도 또한 마찬가지예요. 사랑을 통해서 이게 잘 됐으면 잘 되면 좋겠지만, 그치? 결국 헤어지거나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. 그게 뭐 바람이 났든 아니면 그 이성친구가 죽었든 뭐든 간에. 근데 그런 감정이 있어서 내가 목숨을 포기한다고 하면 이게 왜 안 되냐면요. 만약에 어떤 남자친구가 이번 일- 이번 사건처럼 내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랑 바람이 났던가 아니면 다른 여자친구한테 뺏겨가지고 어? 그래가지고 가버렸다고 해요. 그래서 내가 버림받았어. 근데 이런 과정에서 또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니까 결국 이런 선택까지 한 거잖아요. 이번 사건을 보면. 근데 잘 생각해봐요. 만약에 내가 아, 너무 그 사람 아니면 안 되는데 그 사람이 날 떠나갔다 해서 내가 죽어버렸어. 그럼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그 좋아하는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이었다고 하면 여러분이 죽었을 때 과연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을까요? 저 같으면 죄책감이 분명 있을 거예요. 내가 아 차야지고 내가 그 사람을 그 사람이랑 이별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자살했다 하면 그 사람 평생 찝찝함, 적어도 찝찝함이라든지 아니면 그 양심의 가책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나를 나랑 이어지지 않, 않다 하더라도, 그리고 나랑 뭐 사귀지 않다 하더라도, 결혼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위해서, 그 나를 위해서, 그리고 우리 부모님, 여기 영상에 나왔지만 그 부모님 얼마나 불쌍해요. 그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죽으면 절대 안 됩니다.